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4년 5월 1일 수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안지영 선생님 증례입니다. 우리의 안지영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지영 안. 네. 그러면 증례 트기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드는 초음파 학습용 세 종류 USB입니다. 먼저 초음파 스캔법을 공부해야 됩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의 기본이 됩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USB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USB는 장기별 질환 초음파 해설 USB입니다. 세 번째 USB는 초음파 증례집입니다. 증례를 통한 초음파 배우기 USB입니다. 초음파 공부는 증례를 통한 학습이 재미있고 효율적입니다. 많은 증례를 저장한 USB를 소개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010-4531-2089로 하십시오. 선생님의 초음파 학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증례 한번 보겠습니다. 예, 45세 여성으로 검진 초음파에 좌측 갑상선에 0.3 곱하기 0.3cm 크기의 round shape hypoechoic nodule이 보이고 마진 쪽에 microcalcification이 보입니다. FNA 대상이 되는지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ring calcification은 우리가 K-TIRADS 4가 됩니다. K-TIRADS 4. 그리고 요게 보시면 또 ring calcification 중에서 특히 여기에 calcification disruption이 있고 disruption 주위에 저에코 부분이 있으면 calcification 주위에 저에코 부분이 있으면 FNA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게 disruption 부분 그리고 여기 저에코 부분을 요 부분을 타겟하기가 FNA를 권합니다. 그리고 이 결절은 종단 스캔만인데 우리가 calcification 이 nodule, ring calcification nodule은 반드시 종단과 횡단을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disruption 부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요렇게 ring calcification이고 여기에 disruption이 보입니다. 요쪽에도 disruption, disruption, 요거 disruption, disruption. 요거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 부분은 라운드한테 이쪽은 예, 그러니까 이쪽에 disruption, 여기에 disruption, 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축상을 찍었네요. 예, 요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안에 microcalcification 여부는 요거는 좀 확실치 않습니다. Microcalcification인지 아닌지 요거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럼 이 환자는 KTR3가 되고 FNA indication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